문자를 사용한 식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별거 없어. 뭐 문자를 사용해서 식을 나타내라 뭐 이런 얘기야. 그래서 문제를 읽어봐서 문제의 뜻을 파악하고 뭐 규칙을 찾아주고 그거에 맞는 식을 세워보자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문자에서 자주 쓰이는 수량 관계가 우리 예전에 거속시라는 거 했었죠. 여기다 한번 그림을 그려봅시다. 우리 동그라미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했나? 이렇게 해서 우리 거속시 했었지. 거속시. 자, 거속시는 뭐야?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그지? 그래서 자, 속력 써보자. 속력은 뭐분의 뭐다? 시간분의 거리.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시간은 뭐야? 속력분의 거리. 속력분의 거리. 그래서 시간은 뭐다? 속력분의 뭐다? 거리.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거리는 뭐다? 속력과 시간의 곱이 되겠죠? 그래서 왼쪽에 거리는 속력 곱하기 뭐다? 곱하기 시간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타낼 수 있어요. 이거 거속시 외우는 거야. 같이 한번 해봅시다. 속력은 뭐야? 시간분의 거리가 되고, 그치? 속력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그치? 속력분의 거리. 마지막 거리는 속력과 시간의 곱으로 우리가 식을 나타낼 수 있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시속 60km의 속력으로 100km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 자, 시간 물어봤죠? 시간은 뭐야? 속력분의 거리잖아. 그지? 그래서 속력 얼마분의, 속력 얼마야? 60이지. 60분의 거리 얼마가 돼? 자, 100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근데 얘는 지금 단위가 뭐야? 킬로미터, 킬로미터 똑같았기 때문에 그냥 60분의 100을 해줄 수 있어요. 만약에 단위가 다르면은 단위를 같게 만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약분해서 또 2로 하니까 3하고 여기 5가 되겠다. 그래서 얼마? 3분의 5시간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네. 자, 그 다음에 소금물의 농도를 보면은 농도가 뭐야? 어떤 용액에 뭐 진한 정도를 농도라고 하죠. 그럼 농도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식을 한번 써보면은 이렇게 해줘요. 뭐냐면은 소금물의 농도니까 소금물의 양, 소금물의 양 분의 무슨 양? 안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거기다 곱하기 100%를 해주면은 그것이 뭐가 돼? 농도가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봐봐. 소금물의 양. 소금물이라는 건 뭐야? 소금물은 소금 더하기 뭘 말해? 자, 물을 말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분자에는 뭐만? 소금의 양만 들어가는 거고. 자, 그럼 물 100g에 소금을 20g을 섞어서 만든 소금물의 농도를 구해봐라. 그러면 소금물의 농도는 뭐 분의? 분모는 뭐 들어갔었어? 자, 소금 물의 양이니까 물 100g에 소금 20g을 넣었으니까 소금물은 당연히 120g이 되겠지? 그 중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20, 이런 식으로.
자, 얘도 약분을 해보면은 0, 0 없어지고, 그 다음에 약분하니까 요거 2, 1은 하고 6 되지, 그지? 그 다음 6하고 100 약분하면은 2, 3은 6, 그 다음에 여기 뭐가 2로 약분하면 50이 되겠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뭐만 남아? 3분의 50 이렇게 농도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자, 할인된 가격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 근데 우선은 이제 할인된 가격이라는 거는 원래 할인되기 전에 가격을 뭐라고 하냐면은 우리가 이제 정가라고 그래. 정가. 자, 이렇게 한번 해보자. 우리가 처음에 정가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정가. 정가에다 빼주는 거야. 뭘 빼주냐면은, 자, 다시 한번 여기가 이제 뭘 찾으려면은 할인된, 할인, 뭐 이게 왜 이래? 다시. 자, 할인. 자, 할인된, 자, 가격을 물어봤다라고 한다면은 정가에서 뭘 빼주는 거야? 할인된 금액을 빼주면 되겠지. 할인 금액, 깎아주는 금액을 빼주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은 할인 금액이라는 거 어떻게 구하냐면은, 자, 정가에다가 곱하기 뭐냐면은, 자, 깎아주는 퍼센트를 곱해주는 거야. 깎아주는 퍼센트는 얼마가 돼? 만약에 X 퍼센트를 깎아줬다. 그럼 100분의 X 이렇게 돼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인수분해하는 걸 아직 안 배웠지만 보면은 여기 정가 정가 똑같이 있지, 그지? 그럼 분배 법칙이라는 걸 이용해서 정가로 이렇게 묶어보는 거야. 정가로 묶어보면 요 앞에는 1이 숨어 있는 거거든. 그럼 1하고 여기 빼기 써주고 여기다 빼기 써주고, 그 다음 뒤에서는 요거 정가만 뽑아냈으면 여기는 1 남고 여기는 100분의 x가 뒤에 따라 붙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100분의 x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할인된 가격, 자, 이게 이제 할인된 가격을 말해주는 거야. 할인해주는 이게 할인 금액, 깎아주는 금액까지 제외한 이제 나머지 이제 이게 할인된 가격을 나타내주는 겁니다. 좀 말이 어렵네. 그래서 여기 빈칸에 들어갈 것은 정가에다가 곱해준다. 뭘 곱해준다? 1 마이너스 얼마를 곱해줘? 100분의 x를 곱해주면은 이것이 할인된 가격이에요. 그럼 할인된 가격이니까 요만큼 내가 돈을 내줘야 되는 거지, 그치? 100분의 x만큼 깎아준 거니까. 만약에 이자를 붙인다, 돈을 더 받는다, 뭐 이율을 붙여야 된다 그러면 이때는 더하기 100분의 x를 해주는 거야. 지금 할인을 해주는 거니까 빼기 100분의 x를 해주는 거고. 그러면 얘를 보면 한 개에 10,000원 하던 상품을 15%로 할인된 가격을 구해봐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가격은 10,000원 곱하기 얼마가 돼? 지금 15%를 할인해 주는 거니까 1 마이너스 얼마? 100분의 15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여기 이제 1 마이너스 100분의 15를 생각해 보면은 요 1이 뭐야? 100분의 100이 되겠죠. 그럼 얘는 자, 100분의 얼마? 100 빼기 15 하니까 얼마가 돼? 85가 되겠다. 앞에 뭐가 있고, 자, 많이 이렇게 있었죠. 그럼 여기서 또 약분 공 두 개랑 공 두 개 없애주고, 그쵸? 그러면 이제 우리가 85에다가 뭐만 곱해? 100만 곱해가지고 뭐라고 써주면 돼? 85 쓰고 공을 두 개를 써주면 되겠죠.
자, 요것이 우리가 X%만큼 할인된 가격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밑에 것까지 해버리자 그냥. 자, 농도가 X%인 소금을 Xg 속에 녹아있는 소금의 양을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냐면은 보세요. 농도가 나와 있고 소금물이 나와 있고 소금의 양을 물어봤어. 아까 우리가 앞에서 자, 농도라는 것은 어떻게 구했냐면은 보세요. 소금물의 뭐 양 분의 소금의 양 이렇게 했지, 그지? 난 곱하기 얼마? 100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여기서 소금의 양을 구하는 방법은 이게 식이 좀 어려워. 우리가 물어보는 거 이걸 물어본 거잖아. 그지? 그럼 이걸 물어본 거니까 누구누구를 얘랑 얘랑을 넘기는 거야. 어? 그럼 얘랑 얘랑 넘기면 얘는 분모에 있었기 때문에 넘어가면서 얘 분자에 곱해주고 얘는 100을 곱했었기 때문에 넘어가면 분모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보면은 자, 아니, 여기다 그냥 하자. 왼쪽에 나와 있네. 자, 왼쪽을 보세요. 지금 이게 소금의 양을 물어본 거지. 소금의 양. 자, 소금의 양, 소금의 양. 이거는 농도에다가 뭘 곱해줘요? 농도에다가 자, 분모에 있던 소금의 양을 곱해주는 거 이렇게. 그 다음에 100이 넘어오면서 어디로 가? 분모로 가서 100분의 1을 해주는 거고. 이거는 조금 공식처럼 좀 외워둬 우선. 자, 농도 곱하기 뭐가 돼? 소금물의 양 곱하기 100분의 1 이렇게. 근데 우리 이렇게 안 외우거든? 그냥 요거를 한 방에 그냥 소금 물의 양에다가 곱하기 그냥 뭐가 돼? 100분의 여기다 뭐 써줘? 농도. 아이고, 이게 글씨를 똑바로 예쁘게 못 쓰네. 자, 농도 이렇게 해서 구하는 게 일반적이야. 그래서 소금물의 양 곱하기 100분의 농도 하면은 그게 뭐가 돼? 소금의 양이다. 그러면 자, 여기 있는 것처럼 소금물의 양이 얼마야 지금? xg이었지, 그지? 그래서 x에다가 곱하기 100분의 농도가 얼마야? 5였지, 5. 5 이렇게 써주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것도 이제 약분이 되겠지. 약분하면은 5 1은 5, 5 20이니까 얼마가 돼? 20분의 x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거 예제 몇 개만 더 마무리할게요. 자, 다음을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 보세요 라고 했어. 현재 X살인 지수가 10년 후의 나이. 10년 후라는 것은 나이를 더 그만큼 먹는 거지, 그지? 그럼 그때 요 문장을 식으로 세워보면은 x 더하기 얼마가 돼? 10 이렇게 이제 식을 세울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A장에 100원 하는 우표 한 장의 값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어. 예를 들어서 보세요. 자, 세 장에 300원을 줬다고 쳐보자. 세 장에 300원. 그럼 기본적으로 그럼 한 장은 얼마가 돼요? 한 장은 어떻게 한 거야? 한 장은 세 장이 300원이면 한 장은 얼마가 돼? 얘를 뭐로 나눠? 요 3으로 나눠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한 장은 얼마란 얘기야?
100원이란 얘기잖아. 그지? 그럼 마찬가지야. 여기서 A장이 1,000원이었다. 그럼 우표 한 장의 값은 얼마냐? 어떻게 하면 돼? 총 금액 1,000원을 나눠라. 뭐로? A로 나눠주면 돼. 그래서 이것은 A분의 얼마? 1,000 이렇게 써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오케이? A장에 1,000원이야. 그럼 1,000원을 뭐로 나눠야 돼? 장수 A로 나눠야겠지. 나누기는 분모로 들어가면 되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10의 자리 숫자가 뭐냐? 10의 자리 숫자가 X고 1의 자리 숫자가 7인 두 자리 자연수를 물어봤어요. 그럼 우리가 이제 표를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10의 자리 숫자가 X고 1의 자리 숫자가 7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여기는 X라고 써있지만 이건 뭐가 돼? 숫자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 보세요. 예를 들어 숫자가 여기가 27이었다라고 해봐. 그러면은 여기 써있는 숫자는 2긴 하지만 2의 정체는 몰라. 10의 자리니까 10 더하기 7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를 해줘야 되는 거야. 얘가 여기. 근데 얘는 10의 자리니까 여기다 뭘 써줘? 곱하기 10을 해준 거고. 그 다음에 7 입장에서는 요 7은 뭐가 돼? 그냥 1의 자리니까 곱하기 1을 해주는데 1은 곱하나 마나니까 그냥 표시가 안 됩니다. 그러면 지금 문제처럼 자, 10의 자리 숫자가 x고 1의 자리 숫자가 7인 두 자리 자연수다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표시해주면 되겠어? X 곱하기 얼마? 10 더하기 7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럼 x 더하기 10은 그냥 예쁘게 어떻게 쓰면 돼? 10x 더하기 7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두 개만 더 할게요. 봐봐. 자, 다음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봐라. A 킬로미터의 거리를 시속 5km의 속력으로 할 때 걸린 시간 이렇게 물어봤네. 그럼 이것도 우리 한번 복습 삼아 거속시를 한번 써볼게요. 자, 거, 속, 시였죠? 그럼 우리 지금 시간 물어봤으니까 시간은 뭐야? 속력분의 거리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찾는 시간은 뭐분의 뭐다? 속력분의 거리. 속력 얼마로? 5km로 거리 a km 갔으니까 그냥 이거는 그냥 5분의 a다라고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 7%의 소금물 xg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 아까 소금의 양은 어떻게 했었어? 여기서 공식이 뭐였냐면은 소금 뭐에다가 소금 자 물의 양에다가 곱하기 뭐 했어? 100분의 농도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소금의 양을 구했었어요. 그럼 얘는 지금 소금물이 얼마? xg이 있었죠? 그래서 얘는 x 곱하기 얼마가 돼? 100분의 7 이렇게 해주면 돼. 그래서 얘는 이제 100분의 7 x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이제 곱하기는 생략해서 이렇게 숫자를 앞에 써주면 보기 좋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러한 문자가 들어있는 식을, 문자를 사용해서 이렇게 식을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이거는 뭐 공식이 좀 많아서 어려운 것 같지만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외워줘야 돼. 자, 수고하셨습니다.